백대현 판사의 레이저 질문 한 방에 변호사들 전원 꿀벙어리 모드, 횡성수설 궤변만 늘어놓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내란 수괴를 제대로 심판할 것입니다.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게 해달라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보석 청구가 기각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방어권 보장을 위해 보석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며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송정훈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체포 방해 혐의 사건을 맡고 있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5부는 오늘 윤 전 대통령의 보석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체포영장 집행 방해를 지시한 혐의 등으로 내란 특검에 추가 기소된 윤 전 대통령은 앞서 지난달 19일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게 해달라며 보석을 청구했습니다. 지난주 해당 사건 첫 재판이 열린 직후 재판부는 보석 신문을 진행했습니다. 재구속 이후 특검 조사는 물론 재판에도 불출석해오던 윤 전 대통령도 직접 법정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신문에서 윤 전 대통령 측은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실명 위기 등을 언급하며 보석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또 추가 기소로 한 주에 4번까지 재판이 늘어날 수 있어 증인 신문 준비가 어렵다며 방어권 보장이 제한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가 보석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출정을 거부한다는 거냐고 묻자 윤 전 대통령은 직접 거부보다는 원활하게 하기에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다며 보석 청구 자체가 사법 절차에 어떻게든 나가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특검 측은 교정시설 내에서도 충분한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윤 전 대통령에게는 여전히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며 보석을 허가해서는 안 된다고 반박했습니다.
생년월일은 언제입니까?
일주일간 검토를 진행한 재판부는 피고인이 죄증을 인멸하거나 인멸할 염려가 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는 때에 해당한다고 보고 보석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윤 전 대통령은 계속해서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전에 한덕수 총리가 폐기 지시를 했기 때문에 그 자체로 국법상 문서로서의 성격을 잃어버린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물질적으로 그 문서를 파쇄한 행위는 범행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하셨는데 맞습니까? 예, 근데 그 한덕수 총리의 지시만으로 그 국법상 문서로서의 성격이 없어진다는 근거가 무엇인가요? 피고인 대통령이 지시한 것이 아니고 한덕수 총리의 지시로 했다. 그게 성격이 그렇게 된다는 근거가 무엇인가요?
한덕수 총리가 그 행정총괄이었고 이거 행정총괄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폐기를 지시를 한 것이 그 효력을 없앤다고 이제 저희가 법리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안이나 또 추가적인 판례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변호인 의견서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12월 7일에 서명을 받으러 왔길래 이 사후 부서 문서라고 해도 이거는 국방부에서 담당자가 작성해서 장관, 총리, 대통령 이렇게 올려야지 부속실장인 자네가 이걸 왜 하느냐라고 제가 좀 나무랐는데 일단 그냥 갖고만 있겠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한덕수 총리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저한테는 물어보지 않아도 당연히 동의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야 하지 않았나 하고 생각이 됩니다.
예, 피고인 측 의견은 확인했고요.
정말 법정에 나와서도 본인이 책임져야 될 부분과 관련한 어떤 반성하는 모습은 하나도 없었고, 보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보다 재판은요, 헌법에 재판은 공개한다고 돼 있습니다. 왜? 저 자리는 국민들이 심판을 하는 것이고 대신에 국민들의 심판할 권리를 위임받은 판사가 그 진행을 맡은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법정은 법원에 가보시면요, 그냥 문 열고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사실 TV 중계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시절에 법을 처음 만들던 시절에는 직접 가서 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냥 공개법정이라고만 했지, 재판을 중계하는 것 역시도 재판 공개주의 원칙에 따르면 당연한 거예요.
음.
다만 보석은 원래 비공개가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 하는 모든 절차가 다 공개 원칙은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법적으로도 헌법적으로 딱 근거는 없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 변호사 측에서 기존 재판 안 나오다가 오늘 재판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이건 이제 신규 재판이니까 그동안 궐석으로 진행됐던 내란 재판하고는 별개다. 그래서 재판을 참석을 한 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건 맞는 말인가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사실 혐의 사실로 따지자면, 혐의의 중대성으로 따진다면 지금까지 진행됐던 건 내란 우두머리 범죄인 거고, 이거는 그 내란과 연관돼서 체포를 방해했었고 계엄 이후에도 허위로 공문서를 만들어냈다라는 혐의잖아요. 굳이 혐의 사실로 따진다라면 본인이 방어권을 행사하건 아니면 변호인들이 변호를 적극적으로 하건 무게로 따진다면 이미 진행 중인 재판이 훨씬 더 무거웠던 것이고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요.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
예.
그 보석 심리를 들어가서 이건 비공개 재판이기도 하고 들어가서 불쌍한 척을 해야 되는데 거기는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구치소에서 차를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태워줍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같이 안 나오면 나올 방법이 없어요. 구치소 법무부 호송 차량 타고 나와야 되잖아요. 개인 승용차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다 같이 나와서 다 같이 끝나고 나면 그때 갈 수 있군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마지못해 나온 거예요. 무슨 거기다 이제 할 말 없으니까 이거저거 덧붙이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예. 아, 이게, 예.
그래서 이제 변호사님이 잘 설명해 주신 대로 일반 재판의 공개 원칙과 보석신문의 비공개 원칙이라는 것은 당연히 뭐 지켜져야 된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만은 지금 이 윤석열 씨가 재판에 대처하는 이 방식이라는 게 매우 선택적이잖아요.
그러니까요.
11번 동안 재판에 안 나온 그 배경을 살펴보면 특검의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기소가 기반으로 된 내란 재판은 참석하지 않겠다라는 본인만의 주장과 의지가 있는 것이고, 보석 심리는 내가 필요하고 내가 나가고 싶고 내가 여기 구치소에 있고 싶지 않다 보니까 내가 선택적으로 출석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괘씸함이 있기 때문에 아마 대다수 국민들은 아니 지 맘대로 할 거라면 어떤 뭐랄까 사법 질서를 자신의 마음대로 적용을 해서 출석을 선택적으로 할 거라면 이 재판도 원칙대로 한다라면 비공개라고 하지만 재판장이 재량껏 이것도 공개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심리가 아마 대다수 국민에게 있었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전 드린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재판 자체는 다 공개 원칙으로 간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이루어졌던 여러 변론들이 다 헌법재판소 사이트에 공식적으로 업로드가 된 것처럼 모든 영상이 공개되니까 만천하의 윤석열의 궤변이 또 한 번 드러나는 거라서 그런 대목들은 오히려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는 것이니까 아주 잘 된 일이라고 봅니다.
예, 다행입니다. 이제 재판장이 윤석열한테 이렇게 물었대요. 그동안 재판에 출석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고 물었더니 윤석열이 1.8평짜리 방 안에서 서바이브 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다. 목소리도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laughs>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건지.
1.8평짜리가 서바이벌하기 힘들었으면은 그 더 넓은 방에 혼거방에 넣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좋은데요.
아니 뭐 넓은 방을 원하는 거라면은 남들이랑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같이. 예, 예.
뭐 굳이 뭐 혼자서 넓은 방을 쓸 필요가, 그러니까 좁은 방, 그 방이 서바이벌하기 힘들다면 넓은 방으로 보내주되 뭐 같은 수용자들이 같이 있는 방에서 한번 살아보죠, 왜?
예.
딱히 넓지도 않아요.
네.
딱히 넓지도 않은 방에 비슷한 크기의 방에 6명, 7명이 들어가 있어요.
예.
진짜 저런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진짜 이자의 그 양심 이런 거 생각 이런 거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구나. 자기가 억울하게 감옥에 보냈던 사람들이 어떤 고생을 했는지에 관해서 정말 일말의 어떤 생각도 없는 자구나.
예.
정말 진짜 정말 바닥을 봤어요.
아.
바닥을.
아니, 그리고 뭐 좀 얘기할 때 그 한국말이 있는데 영어 좀 곁들여서 안 썼으면 좋겠어요.
서바이브.
윤석열이 원래 영어 쓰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이제는 지금 피고인 신분인데까지 나와가지고 아, 그 서바이벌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러고 앉아있다라는 게 진짜 지금 자신의 처지가
<laughs> 에헤이, 진짜.
예.
참.
아니, 그거 지금 에디터님이 하시면 안 돼요, 그거.
네.
저 지금 아래 하단에 2.8평이라고 나오는데
처지가 궁박한 사람 여기 있어요.
1.8평.
1.8평이라고 했습니다. 1.8평에서 서바이브 자체가 힘들었다.
예.
비상계엄 선포문이 이제 사후 작성돼서 또 폐기되기까지의 부분에 대해서 판사가 직접 양측의 의견을 물었는데 여기는 윤석열이 직접 나섰어요. 윤석열이 나서서 사후 부서 문서라고 해도 내가 물어보지 않고 당연히 이제 한덕수가 한 거다. 한덕수한테 약간 이제 책임을 돌리는 듯한 이런 얘기도 했고, 담당자가 작성해서 장관이나 총리를 통해서 올려야지 왜 부속실장, 그때 강의구죠. 강의구 부속실장이 직접 하느냐, 자기 나무랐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기자님, 이 의미를 좀 해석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한 5개 혐의를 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기존의 혐의에 추가된 혐의들로. 그중에서 아마 이 부분이 제일 치명적이라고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혐의들이 있는데 다 이 부분이 굉장히 치명적이고 이 부분은 그리고 보면 이게 일단 이게 갖고 온 절차가 위법이 어긋났구나. 그러니까 나는 이거랑 상관없다고 해야겠다. 이거를 장관이 갖고 와야 되는데 이 부속실장이 갖고 온 것 자체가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겠다. 그리고 그거를 내가 한 게 아니라 한덕수가 폐기하라고 해서 나는 몰랐다고 해야겠다. 이거는 생각을 하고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혐의들에서는 뭐 특별히 그걸 안 하다가 이 부분에서 강하게 반응을 한 게 이게 가장 윤석열이 좋아하는 영어 단어를 말하면 굉장히 risky하고 굉장히 크리티컬하다.
<laughs>
예, 이렇게 본인이 판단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변호인이 사실 변호를 안 한 게 아니거든요. 변호인이 직접 여러 가지 이제 그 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이런 근거에 의해서 이런 게 작성이 됐고 이게 아무 문제가 없는 거다라고 하는데 굳이 마이크를 갖다 대서 윤석열이 직접 본인을 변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 뭐 내용도 내용이지만 왜 굳이 변호인이 했던 얘기에 대해서 본인이 첨언을 하면서 직접 변호까지 했느냐를 생각해보면 아마 윤석열을 <laughs> 내재적으로 접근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판사 니네도 이 어떤 이 국정 운영에 대한 시스템이라든지 내부 보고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니네 모르잖아. 나는 다 알아. 나 대통령 했던 사람이야. 지금 사후 부서 문서라는 거를 판사 니들이 뭐 잘 알아? 뭐 지금 여기 있는 기자들 니들이 알겠어? 내가 가르쳐 줄게 하면서 이런 대답을 저는 했다라고 봐요.
맞네.
네.
자기가 나무랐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이유가 그건 것 같네.
그러니까 절차를 안 지켜서 갖고 와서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었다. 이 얘기를 한 거죠.
절차 뭐 니네들이 알아? 얘기해주면 아냐? 내가 얘기해줄게. 그러니까 변호사의 얘기에 뭐 뭔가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 싶었을 수도 있고 입이 근질근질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굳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마이크를 당겨가지고 얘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이거 자체가 사실 윤석열조차도 이걸 절차적인 문제인 것처럼 만들어 놓고 있는 그런 의미도 들어가 있는 거야. 뭐냐면 사후문서라는 게 계엄과 관련한 포고문을 사후에 작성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이건 사후에 작성할 수 있는 부서 문서 자체가 애초에 아니에요.
그렇죠.
왜 이걸 사후에 만듭니까? 계엄 문서를, 계엄 포고문을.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거에 관해서 마치 원래도 할 수 있는 일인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그나마도 내가 한 건 아니라는 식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애초에 처음에 만들어진 것 자체가 그런 문서 절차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서 원래 계엄을 해야 되는 그 절차도 없기 때문에 위법한 절차라는 것이 이게 이 사후 문서가 만들어졌다는 게 오히려 뒷받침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의미를 싹 돌려버리고 마치 자기가 안 만들었기 때문에 문제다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은 논점을 흐리는 주장이에요.
아, 논점을 흐리는.
그렇죠. 예, 논점 자체를 흐려버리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계엄에 대해서는 불법 자체가 아니다. 오늘 이제 계엄된 게리게리 김계리 변호사 또 나왔는데 계몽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이 아니고 사법 심사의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윤석열 측에서도 비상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정당한 직무였다. 그러니까 이 계엄 자체가 위헌 위법하지 않다. 내란이 아니다라는 거를 주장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김계리 변호사 오늘 그 얘기를 했어요. 이게 대통령의 직무 범위 내에 있는 행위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소 자체가 법적 근거가 아니라 정치적 목적이 포함된 기획 기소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아하.
근데 이 논리는 익숙하죠. 이 논리는 헌재 때부터 윤석열 변호인단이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얘기죠. 이 논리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피고인의 이익에 복무하지 않습니다. 이건 뭐냐면 변호인단이 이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정치적 메시지 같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대통령의 직무 범위에 포함되는 다 행위였다.
아.
예를 들면 체포를 방해하고 체포를 저지하고 이게 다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변론이라 갖고 왔다면 피고인은 당장에 변호사를 바꿔야겠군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위법을 한 게 아니에요. 이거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렇게 하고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갖고 기소를 야당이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검찰이 지금 이게 이 재판도 정치적이고 우리를 기소한 건 검찰의 기획이에요. 이렇게 주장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거를 그 자리에서 있는 검사 듣고 있는 검사는 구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더 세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 판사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게 지금 다 정치라는데? 그럼 그러니까 이 과정은 피고인의 전혀 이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고 보니까 헌재가 이미 위헌 위법하다고 탄핵까지 한 사안이잖아요. 아, 그러면 본인의 지지자들에게 내리는 그런 메시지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는 당장 이제 내일 또 이제 이쪽 광화문 주변에서 집회가 신고되어 있고 열릴 예정인데 거기 연단에 오르는 이제 극우적인 인사들이 뭐라고 이제 쏟아낼지 다 그림이 그려져요. 지금 김계리 변호사나 윤석열이 했던 얘기를 그대로 반복하면서 거기에 뭐 이스라엘기, 성조기, 태극기를 같이 흔드시는 분들에게 요 내용 그대로 얘기할 겁니다.
아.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이 비상계엄 권한에 대해서 사법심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위헌적인 발상이고 지금의 재판부가 다 위헌 위법을 저지르고 있는 거다라고 또 주장을 할 거고요. 비상 상황이었다. 민주당이 줄탄핵을 했기 때문에 행정부가 마비됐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면서 비상대권은 정당하다라고 또 주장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림 노래 또 할 겁니다.
예.
지난 12월 3일 이후에 봤던 뭐 전한길, 손현보 등등이 연단에서 올라와서 했던 얘기 그대로 또 돌림 노래 할 거라서 땔감을 주는 방식의 변호였다라는 것은 맞는 얘기고요.
음.
어차피 이 사람들이 법을 있는 그대로 해석하지 않을 거거든요. 전시사변에 준하는 상황도 아니었는데 비상계엄을 한 거는 위헌 위법적인 비상계엄이었다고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판단이 내려진 것이고, 뭐 여기에 나와 있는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다는 이건 이제 돌림노래잖아요. 비상대권. 그러니까 뭐 듣다 듣다 지치네요, 이제.
저 말에 또 함의 들어가 있는 함의는 굉장히 심각한 주장을 사실 지금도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뭐냐면 그때 당시 비상 상황이라고 하는 게 단순하게 이 뭐 어떻게 보면 행정부의 일을 입법부가 가로막고 있었다라는 정도의 정치적 의미가 아니라 그 계엄 선포할 때 윤석열이 뭐라 그랬습니까? 국회를 범죄자 집단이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범죄자 집단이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정말 막는 게 그들을 해산시키고 정말 좀 뭐 극단적으로 말해서 쓸어버리는 게 대통령으로서 나의 책무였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디랑 이어지냐면 계엄 포고령 1호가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거였어요. 사실 이 지금 헌법에 따르더라도 그들이 좋아하는 그래 김계리 주장에 따라 대통령의 직무 범위라고 할지라도 헌법에 그리고 계엄법에 국회가 이거를 해제하도록 하면 즉시 해제하도록 돼 있는데 그거를 통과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통과하지 않으면 법적으로 자기들 주장이 안 맞는 거예요. 그 왜 국회가 해제할 수 있는 권한인데 그걸 국회를 모이지 못하게 했어? 국회 자체가 문제라는 거예요. 국회 자체가 당시에 문제였기 때문에 그래서 계엄을 선포한 거고 그래서 일반적인 어떤 계엄법이나 헌법에 의해서 국회가 활동을 하도록 보장한 것도 그것도 지키지 못했다라는 주장을 이 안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예. 예. 오, 그 헛소리죠.
헛소리죠, 근데. 제가 이걸 논리적이라고 풀어내고 있는데 제가 원망스럽네요.
그러니까 이제 절차와 형식 면에서 따질 뭐 내용과 형식 다 이제 엉망인데요.
예.
이거를 이제 자꾸 본인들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거라고 보고, 아마 이제 오늘 재판 이후에 속도감 있게 재판이 진행된다고 하잖아요.
네.
같은 노래, 같은 얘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예, 계속 나올 겁니다.
아, 계속 반복될 거다.
예, 그럼요. 예.